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집착남 더스키니의원 김진서 원장입니다. 예쁜 몸매를 위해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한두 군데씩 잘 안 빠지는 부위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의문을 갖게 됩니다. 단단한 살이라서 잘 안 빠지는 건가? 그럼 물렁한 살이면 더 잘 빠지는 건가? 다이어트가 끝났는데 이 안 빠지고 남아있으면 어떡하지? 이런 궁금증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지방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릴 때 생각나는 게 딱 이런 모양의 지방 덩어리인데요. 만져보면은 적당히 딱딱하고 적당히 물렁한 상태에 꼬들꼬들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정도의 상태가 가장 쉽게 빠지는 지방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런데 여기서 이 상태보다 지나치게 단단해져 있는 것을 셀룰라이트라고 하고, 이 상태보다 지나치게 물렁해진 지방을 물살이라고 합니다. 꼬들꼬들한 상태에서 이 두 가지 형태로의 변형이 일어날 경우 잘 안 빠지는 지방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왜 이런 변형이 일어나느냐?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셀룰라이트는 지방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폐물들이 배출되지 못하고 주변에 쌓이면서 단단해진 상태고, 물살은 부종에 의해 지방이 불어버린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결국 다 순환의 문제입니다. 순환이 좋지 않아서 생긴 결과물입니다. 잘 생기는 부위도 다른데요. 셀룰라이트는 팔뚝, 그리고 아랫배, 옆구리 러브핸들, 허벅지의 윗부분, 즉 허벅지 안쪽, 바깥쪽, 승마살이라고도 하죠. 그 다음에 엉덩이 바로 아랫부분, 그쪽에 잘 생깁니다. 물살은 허벅지의 아랫부분에 잘 생기는데요. 즉 앞벅지, 뒷벅지, 종아리에 잘 생깁니다. 그럼 쟤는 없는데 왜 나만 이런 게 생기지? 라고 하시는 분. 첫 번째, 살을 찌고 빼고를 너무 여러 번 반복하신 분. 두 번째, 살이 찐 상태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방치하신 분. 세 번째, 물을 평소에 너무 안 먹어서 체순환 자체가 떨어져 있는 분. 이 세 가지에 거의 모두 다 걸립니다. 자, 그럼 셀룰라이트든 물살이든 생겼다 칩시다. 생겼으면 없애야 되는데 우리가 다이어트하면 생각나는 게 보통 운동하고 식이요법이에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두 가지로는 해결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일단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물 마시기입니다. 이게 물이 물이 아니고 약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드셔야 되는데, 보통 다이어트 할 때 권장량은 이 리터입니다. 그런데 이런 분들은 삼 리터, 사 리터까지도 물을 마셔야 됩니다. 쉽게 얘기해서 물을 막 부어서 막혀있는 순환을 힘으로 뚫어내 버리는 겁니다. 그 다음은 어쩔 수 없이 의학의 힘을 좀 빌리는 수밖에 없는데 약과 주사입니다.
셀룰라이트는 딱딱한 섬유질을 녹일 수 있는 성분을 주사하고, 물살은 지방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찐득찐득한 점액이 다시 맑은 물로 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성분을 주사하게 됩니다. 두 경우 모두 고주파나 체외충격파 같은 시술을 병행하게 되면 더 큰 도움이 되고요. 다이어트 하는데 잘 안 빠지는 부위가 있다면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. 한 분 한 분 몸 상태에 따라 맞춤 프로그램을 짜드리는 메디컬 피티가 있는, 또 다이어트에 집착하는 제가 있는 더스키니로 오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내일도 더스키니와 함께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